어떻게 결혼을 하게 됐어?
아, 우리요?
응.
우리 세인 아빠가 이주일 아저씨 그 저 홀리데이 인
응.
응.
서울에 어, 격리 그런 이제 자금 담당이었었어요.
응. 아, 재테크는 확실하겠네.
그러네.
저는 사실 자주 보진 못했거든요. 뭐 월급이야 매니저가 받으니까.
음.
그리고 이제 보면은 한 달에 한 번씩 돈 갖다 주러 오는 거 그냥 보고만 이렇게 있었어요.
음.
그런데 교통사고가 한번 크게 났었어요, 제가요.
언니가.
아.
예. 그때 이제 생각한 게, 아, 내가 여기서 죽었더라면 그냥 조그맣게 뭐 가수 인순이 뭐 교통사고 사망 이 정도 나겠구나. 그럼 난 뭐 하며 살았지?
음.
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
이렇게 살다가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? 일만 맨날 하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제 제 가까운 사람들한테 내가 난, 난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? 나 여태까지 살아온 거 잘 살았어? 이거를 물어보려고 하니까 아마도 다 잘 살았다 그럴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 연예인도 조금 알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 누가 있나 하다가 어쩌다 한 번씩 본 저 사람이 말 한마디 안 해봤는데 저 사람 정도면 굉장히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얘기를 해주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얘기 좀 하자 그랬어요.
음. 오.
어, 웬일이야.
그래서 상담하다가 <laughs> 예.
어. <laughs> 웬일이야.
아니 근데 그때는 절대로 어떤 저희는 없었어.
없지.
없었어요.
어.
게다가 그때는요 자주도 못 만나고 그냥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만나고 그랬는데 저는 데이트하면서 내가 남긴 밥을 먹어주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어.
헉, 세상에 내가 남긴 밥을 저 사람이 먹네.
어.
음, 어.
하여튼 예, 그래서 예, 결혼하게 됐고 예, 그래서
음. 그러면 처음에 결혼할 때 엄마가 반대는 안 하셨대?
아 작은 아버지가 하셨죠.
하셨. 어.
그래갖고 이제 우리 남편이 가서 무릎 꿇고 빌고 그걸 저는 안 한다 그러고, 왜냐면은 내가 뭐 부족한 게 뭐가 있지?
음. 그래.
나 열심히 살았고 나 괜찮은 사람인데
맞아.
음.
내가 왜 반대하는 결혼을 해야 되지?
음.
그리고는 난 반대하는 결혼을 안 하겠다고 그랬거든요.
음. 음.
근데 어떻게 허락 받아갖고 왔더라고요.
음.
그럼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도 안 시켰어요?
아예 일을 시켰으면 좋겠어요.
아, 어, 시어머니가?
응, 그냥 아예 그냥 우리 넷이 먹을 거니까 그냥 비켜라 비켜라 내가 내가 할게 막 이러면은 그게 더 불편해요.
음. 어, 어.
그럼 이제 계속 부엌에서 막 왔, 막 이렇게 뭐 할 거 없어요?
음. 아유, 설거지만 하면 돼.
뭐 할 거 없어요?
아예 성가신 거야, 언니가. <laughs> 할줄.
아 그러니까요.
아, 우리도 부엌에서 일하는데 자꾸 혜은이 왔다 갔다 하면 걸리적거려.
어, 성가셔. 나가. <laughs> 그게 똑같은 거야, 내가 보니까.
언니도 되게 바늘방석이시겠다. 나 그거 알 것 같아.
얼마나 걸리적거리는지 몰라. 여기 기우 저기 기우. 아, 저쪽으로 좀 가 이래.
그럼 뭐 하나를 시켜요.
언니 시키느니 그냥 하는 게 빨라.
아 진짜?
<laughs>
잘 키워야 되겠네 언니를.
어.
키우려니까 벅차.
잘, 잘 가리켜서.
아유, 난 많이 배워야 돼.
아니 그러면은 그때는 무슨 노래가 히트될 때야 본인의?
아, 곡이 없었어요.
오.
그때는 이제 뭐 슬럼프였을 때 세인 아빠를 만나서 구십삼 년도에 만났거든요.
아. 아, 슬럼프 때 만나면 그 남자의 좀 진정성이 있어 보여.
예.
한참 밤마다 막 이렇게 막 해서 행사 많을 때 만나면 난 좀 의심스러워.
예, 그거는 그렇죠. 예.